아, 이거 망해. 너무 늦었대. 어, 너무 늦었다는 거야. 지금 내가 강원도 강릉 사는데 강릉에서는 수술이 안 된대. 내가 공익 가게 된 이, 이야기 해줄게. 때로 거슬러 가면 제가 중삼 말 고등학교 입학 전 딱 그 겨울 때 그 시즌이에요. 그때는 시험을 보고 고등학교로 갔어요. 고등학교로 가려고 시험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그래도 나 그래도 중학교 때 공부 잘해가지고 공부 잘하는 고등학교 가고 싶어가지고 공부하고 있는데 이 눈 한쪽이 약간 누리끼리하게 안 보이는 거예요. 살짝. 뭐지 왜 이러지 하고 이제 병원을 갔어요. 안과를. 네, 나이 되게 지긋하신 할아버지 의사님이 나오셔가지고 엄청 대충 보더라고. 살짝 하다가 살짝 보고 그냥 약간 좀 과장했지. <laughs> 아무튼 한 진짜 삼 분 내로 지, 끝났어. 대충 보더니 아이고 눈에 속눈썹 꼈네 이러더니, 그리고 또 각막에 스크래치 있는 걸로 해서 너 눈 많이 비비지? 아, 눈 뻑뻑할 때마다 이거 인공눈물 처방해 줄 테니까 바르고 괜찮아질 거야 하고 가더라고. 그냥 보내더라고. 그래서 아, 알겠어요 어 하고 갔는데 한 이, 삼 주가 지났는데 이 노란색으로 안 보이는 부분이 점점 커져가지고 내 눈 이쪽 눈 반 이상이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게 눈 안에서 속눈썹이 자란 건가? 그럴 리는 없는 것 같은데 이 생각을 하고 다시 그 병원에 똑같이 갔지. 또 그 할아버지 의사가 이제 또 처음에 대충 보려고 하더라고. 딱 했는데 어? 갑자기 나를 혼내는 거야. 어, 왜 이렇게 늦게 왔냐고. 아니, 씨, 아니 시방 이, 이 삼 주 전에 왔었는데 왜 나한테 너무 늦게 왔다고 막 뭐라 하는 거야. 그러더니 이제 그때는 이제 정밀 검사로 들어가더라고. 아, 이거 망해. 너무 늦었대. 어, 너무 늦었다는 거야. 지금 내가 강원도 강릉 사는데 강릉에서는 수술이 안 된대. 서울은 가야 된대. 서울을 못 가면은 최소한 원주는 가서 대학병원을 가야 된다는 거야. 아빠랑 같이 이제 급하게 차 타고 원주 세브란스 병원이 있어요. 세브란스 대학병원이 있어서 거기 바로 갔죠. 나는 난생 그렇게 눈 관련된 검사가 그렇게 많은 줄 몰랐다. 한 시간 가까이 검- 눈 검사만 했어, 진짜. 막 눈에 대고 막 후레쉬 빵 터트려서 사진도 찍고 여기 눈 위에 막 젤 발라서 막 이런 막 초음파 검사도 하고, 아무튼 그렇게 해서 검사를 해서 결과가 나왔는데 선생님이 아, 그 선생님도 한 게 너무 늦었다는 거야. 이게 망막박리라는 건데 망막, 망막이라는 곳이 있잖아요. 그게 떨어지는 거예요. 눈이랑.
그러니까 나는 이미 칠십, 팔십 퍼센트가 떨어진 상태인 거지. 이미 진행이. 그래서 일단은 이쪽 눈은 실명을 생각하고 수술을 들어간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솔직히 어? 그럼 한쪽 눈으로 살면 되지? 이랬는데 아빠는 이제 저 청천벽력이지. 야, 아들이 한쪽 눈이 실명된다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딱 바로 병원에 입원했지. 그래서 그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 바로, 난 그렇게 수술을 일찍 하는지 몰랐어. 뭐 마- 마취실인가 어디 가니까 이제 간호사님이 이제 척추 쪽인가 이게 주사를 놓더라고. 전신 마취했거든. 질문을 해. 이게 마취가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간- 되게 간단한 뭐 가족이 몇 명이세요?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나는 <laughs> 그때도 조금 나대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누워 있어서 아, 네, 저는 엄마 아빠 누나랑 살고 있고요. 어, 의사 선생님은 여자친구 있어요? 이렇게 내가 막 이렇게 장난친 거야. 그 상, 그 상황에서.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어, 이 새끼 마, 마취 안 들었나? 하다가 딱 거기서 기억이 없어. 정신은 차렸는데 눈이 안 떠지는 거야. 그래서 어, 눈 뜨려면은 눈물이 계속 나. 눈물이 계속 나와가지고 으악 으악 하고. 여러분들 한쪽 눈 수술하잖아요. 그러면 이 한쪽 눈을 못 떠요. 이쪽 눈을 쓰는 순간 이쪽 눈도 쓰거든요. 그 와중에 너무 배고파가지고 으악 하니까 옆에 엄마가 계시더라고. 엄마가 아들 일어났어? 어, 엄마 나 너무 배고파 이랬어. 그래서 이제 엄마가 이제 급하게 매점 가서 아직도 기억나. 그 초, 초코칩 샀어. 그 이제 이렇게 생긴 거 우유 부어서 먹을 수 있는 이제 따다다다다닥 초코칩 막 먹고 있었어. 아 이러면서 근데 지나가다가 간호사가 보고 우, 막, 막 놀래서 들어오는 거야. 막 우우우 어, 뭐지 뭐지 왜 왜 수술이 잘못됐나 이랬는데 원래 전신마취 깨면은 어지러워서 아무것도 못한대. 어지러워하고 막 되게 뭐 힘들어해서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야. 근데 나는 막 앉아서 막 뭐 먹고 있으니까 <laughs> 놀래서 어 막 이렇게 온 거지. 그러다가 한 사 일차 그때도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그때 여자친구가 한 사 일차쯤에 왔거든. 근데 이상하게 그날 눈이 떠지더라. 만약 여자친구가 딱 눈 떠지니까 주위 아저씨들이 야, 저, 저 새끼 불효자 새끼라고. 어? 엄마가 그렇게 옆에서 어? 밤낮으로 그 간호해주는데 한 번도 눈 안 뜨더니 여자친구니까 바로 눈 뜨니까 막 <laughs> 아무튼 그래서 그때 당시 내가 면제였어, 군대. 그 망막박리 수술한 사람이. 근데 그때 이제 몇 년 뒤에 뭔 사건이 하나 터졌어. 군대 안 가려고 이제 조금 이제 뭐 뭘 했던 연예인이 있는데 그 때문에 법이 싹 다 바뀌었어. 원래 내가 면제였다가 한쪽 눈만 수술한 사람은 공익. 그러면 안 되지만 아직도 난 그분이 싫어.
그래도 그나마 난 일반 뭐 현역보단 편하게 갔겠지만 신곡 나오면 안 듣는다 나는 진짜.